어, 오늘 말씀은 어, 친구와의 우정에 이어서 어, 아버지의 훈계라고 할 수 있는 어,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 만약 우리가 자녀에게 음, 훈계 또는 교훈 또는 그 집의 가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어, 가르친다면 과연 무엇을 가르칠까? 시대를 막론하고 어느 정도는 어, 동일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어, 지금 이 아버지의 훈계라고 할 수 있는 내용들은 당시에, 당시에 어, 일반적이고 아주 보편적인 그런 내용을 어, 주제로 삼아서 지금 자녀에게 가르치고 또는 교훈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이 재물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재물을 관리하고 재물을 사용할 것이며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사람과의 인연을 맺고 살아갈 것이냐에 대한 크게 두 가지의 부분을 자녀에게 권면하고 권고합니다. 아, 본문은 아들에게 지혜를 얻으라고 하는 아버지의 훈계로 공동체 안에서 사람을 대하는 방법이나 건전한 상거래 또는 어, 아버지가 일반적이, 일반적으로 아들에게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주, 어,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은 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도록 하라라고 하는 내용으로 시작하는데요. 아, 이 말은 아들이 공개적으로 아버지를 무시할 수도 있고 반대로 아버지를 자랑스럽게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자녀의 삶이 그 삶을 통해서, 어, 아버지가 무시당하게 될 수도 있거니와 자녀의 삶을 통해서 반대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영광스럽게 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이 내용을 시작합니다. 어, 다시 말하면 아버지의 훈계, 아버지의 교훈의 말을 잘 듣고 행하면 그것이 아버지에게는 면류관 또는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은 사업과 재정적인 이 건전함을 위한 가르침으로 특별히 아, 경제적 위기에 대한 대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충동적이고 건전하지 못한 모험적인 그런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 일확천금을 꿈꾸는 아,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특히 무책임한 친구를 위해서 보증을 서지 말라라고 하는 부분을 또다시 강조합니다.
아, 아마도 당시에는 이렇게 보증 때문에 어, 패망하는 또는 관계가 깨어지는 일들이 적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뭐 급하니까 보증을 부탁을 하겠지만 그 보증 때문에 어, 서로의 신뢰가 깨어지거나 또는 어, 쌓아왔던 모든 것을 잃게 되는 어, 이런 일들, 우리가 이미 겪었던 일들인데 아, 이런 일들 때문에 차라리 내가 도울 수 있으면 힘껏 도와주라고 보증을 서지 말고 차라리 내가 힘써 친구를 도우라는 내용으로 권면합니다. 십사 절은 조금 흥미로운 내용인데요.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그 때와 방법을 고려해서 하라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웃을 축복하고자 하는, 어, 이웃을 어, 복되게 하고자 하는 일이 분명히 좋은 일입니다만, 그 일을 위해서 자고 있는 이웃을 찾아가서 돕겠다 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다는 거예요. 어, 또한 큰 소리로 이른 아침에 어, 그를 깨우는 일은 오히려 그를 불쾌하거나 하거나 불편하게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 이면에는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게 있어요. 어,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는 말씀처럼 음, 그가 부끄럽지 않도록, 그의 손이 부끄럽지 않도록 채워주는 일이 참 귀한 일인 것 같아요. 아, 룻기에서 보면 보아스가 아, 룻이 불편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함께 그 이삭을 줍거나 또 이삭을 베는 그 일꾼들에게 하는 말이 이삭, 그 룻이 알아채지 못하도록, 어, 알아채지 못하도록 이삭을 흘리라고 말을 합니다. 어, 룻이 깨닫지 못하죠, 사실은. 어, 원래는, 어, 추수 때라고 하는 것이 룻기를 시작하면서 그 먹을 것이 없어서 결국은, 어, 이민을 결정하게 되는 이야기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풍년이라고 하는 것은 참 오랜만에, 어, 모두에게 축복의 날이겠죠. 어, 그러다 보니까 그 이삭을 줍는 일은 룻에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려움을 처한, 어려움에 처한 이들에게도 큰 위로가 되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룻이 이삭을 줍기 전에 이미 어려움을 겪었던 그 소외된 계층들이 먼저 그 이삭들을 주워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룻이 아무리 이른 새벽부터 나가서 이삭을 줍는다고 해도 주울 것이 없어요. 아, 그래서 나오미가 어, 가라, 가서 이삭을 주워봐라 라고 어, 이야기했던 것이고, 또 누구보다 보아스가 그것을 잘 압니다. 룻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접을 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무시를 당하고 심지어는 어, 당시 사사시대하고 물려있잖아요. 사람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때에 오히려 룻이 어, 이 갈대밭 또는 이 추수하는 그 밭에서 오히려 위험을 당할 어, 소지가 있어서 저 여인을 건드리지 말라고까지 경고할 만큼 그 타락했던 시대에 아, 보아스가 룻에게, 룻을 위해서 이삭을 오히려 흘리라고, 그러나 그 여인이 알아채지 못하도록, 어, 수치를 당하지 못하도록 조용히 도우라고 하는 것들을 보면 어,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부끄럽지 않도록 도와주라고 하는 내용의 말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우리 성경에는 부녀라고 번역을 했어요. 다투는 부녀는 이렇게 번역을 해서 오히려 이 여인이 단순한 여인이 아니라 아내임을, 부인임을 밝히고 있는데요. 다투는 여자와 함께 사는 것이 어렵다. 얼마큼 어렵냐 하면 마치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과 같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어, 당시 집이 지금처럼 어, 이렇게 뭐 세멘트나 이런 것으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 비가 좀 심하게 오면 물이 새어 들어와요. 그러니까 집하고 흙하고 같이 이렇게 옛날에 우리 집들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게 되면 아무래도 흙으로 만들어졌다 보니까 군데군데 아, 이렇게 흙이 사라지거나 또 빗물과 함께 씻겨나가는 부분들이 있어서 비가 많이 오면 아무래도 집 안으로 이 비가 스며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끄럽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아, 비가 많이 와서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면 붕괴가 된다는 거예요. 위에 지붕이 집 안으로 쏟아져 내려서 위험에 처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해서 이어 떨어지는 빗방울로 인해서 지붕이 집 안으로 붕괴되는 이런 위험을 강조하는 거죠. 집이 무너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집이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강한 권면의 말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 다투는 여인을 통제할 방법이 없어서 마치 만질 수 없는 바람을 제어하는 것과 같고 미끄러운 기름을 손으로 잡으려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힘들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겁니다. 결국 이 내용은 이 권면을 듣는 이가 여자라면 여자라면 아, 지혜로운 여자 또는 성경이 강조하는 현숙한 여인이 될 것을 권면하고, 만약에 이 권면을 듣는 이가 아들이라면 이 아들에게 아, 아내를 구할 때, 아내를 둘 때 가장 조심스럽게 살펴야 될 게 무엇인지를 보라는 거예요. 어, 앞에서 그 아들에 대한 권면들을 이어나갈 때 그 아들이 아무래도 눈에 보이는 것, 그러니까 이 예쁘다라고 하는 부분을 보고, 어, 많이 결정을 하는데, 에, 그것보다 더 신중하게 생각할 것은 이 여인이 하는 말이나 행동에 더 많은 관심을 두고 아내를 구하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은 다른 사람과의 교제를 피하지 말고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신실하게 감당하라는 건데요. 어, 예를 무화과나무로 예를 듭니다. 무화과나무는 그 열매가 맺기까지 육 년이 걸린답니다. 아, 그것을 생각해 보면 열매를 맺기까지 육 년 동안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 어, 육 년을 참고 그 일을 잘 감당하라고 하는 거죠. 그럴 때 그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또 주인의 영화를 받게 될 것이다. 인정을 받게 될 것이고 주인이 기뻐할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어, 뭐 어찌 보면 뭐 당연한 권면이긴 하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젊은이들에게 육 년 동안 참아봐라. 어, 직장에서 육 년 동안 참고 그 일을 감당해봐라 라고 말하기는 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시대가 많이 달라져서, 어, 육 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참 짧지 않은 시간입니다. 당시에는 이 농업화된 사회 속에서의 권면이기 때문에 그렇지 지금처럼 공업화된 사회 속에서, 어, 이 내용을 가지고 와서 육 년은 참아봐라. 아, 무조건 직장을 다니면 육 년은 죽었다고 생각하고, 어, 참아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시대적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어쨌든 성실하게, 어, 잘 살피면서 내가 여기를 계속 다닐지 하는 부분도, 어, 뭐 굳이 꼭 육 년을 참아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맡겨준 일을 성실하게 신실하게 감당하라라고 하는 부분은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은 그렇게 열심히 성실하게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면 그것이 결국은 나에게 유익이 될 뿐만 아니라 나를 돌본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아, 특별히 아들이 짐승을 먹이기 위해서 풀을 베면 다시 그 자리에 싹이 돋고 풀이 생기게 된다. 그리고 산의 짐승들을 먹일 만한 꼴이 널려 있다라고 하는 내용은 어, 사실은 그 아들이 이 짐승을 돌볼 때에 그 넓은 그 들판에 이 풀들을 다 심지 않습니다. 아, 물론 특별히 준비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들판에 핀 이 짐승들이 먹는 꼴이라고 하는 이 풀들은 사실 어, 비가 오고 저절로 자라게 되는 것들이 훨씬 많아요. 어, 다시 말하면 어, 자신에게 맡겨준 일을 감당하게 되면 그 일에 필요한 능력이나 그 일에 필요한 자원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겁니다. 뭐 들에 피는 꼴까지 아들이 준비하진 않잖아요. 어, 짐승들을 잘 먹이기 위해서 관심을 갖고 이 짐승들이 건강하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거는 아들이 해야 되지만 이 꼴을 준비하는 것까지, 들판에 피는 이 짐승들이 먹는 풀까지 준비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 열심히 성실하게 일을 감당할 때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또 필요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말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끝까지 맡은 일을 잘 감당하라는 내용이고, 마지막 이십육, 이십칠 절에 보면 어, 우리에게 맡겨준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 영원할 수 없다. 어, 재물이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재물을 모으기 위해서, 재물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지혜를 구하는 일은 꼭 필요한 일이지만 이것이 목적이 되어서 하나님을 떠나가거나 또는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 것을, 그래서 재물의 한계를 분명히 깨닫고 이 재물을 잘 사용할 것을 아들에게 권면합니다. 솔로몬이 자기 아들에게 이렇게 권면했을까라고 하는 아쉬움도 남기고요. 어쨌든 우리가 자녀들에게 좋은 신앙의 유산을 그리고 좋은 삶의 지혜를 남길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고, 또 자녀들도 이 권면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또 부모를 영화롭게 하는 귀한 믿음의 삶, 또 귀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힘쓰는 또 오늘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